안녕하세요. 흙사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막 창업한 사장님들의 직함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창업을 한 사장이지만 나의 명함에 내 자신을 실장이나 셰프 혹은 팀장, 본부장, 이사로 새겨서 뿌리고 계시지는 않나요? 그리고 직원들도 나를 사장님으로 부르거나 셰프님으로 부르지 않나요? 그렇다면 이제부터 바꾸셔야 합니다. 아무리 작은 회사라도 직원 한 명만 있더라도요. 나는 대표님 혹은 사장님으로 불려야 맞습니다. 나도 그 직원과 다름없이 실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이라고 불리는 것이 좀 부담스럽다. 혹은 거래처에서 아직 젊은 사장인 나에게 나이 지긋하신 부장님이 대표님이라고 부르는 게 부담스럽다. 혹은 그 회사 대표님은 60대고 나는 40대인데 왠지 불편하다라고 생각해서 대표나 사장이 아닌 다른 직책으로 명함을 파서 일하고 계시진 않나요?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순간부터 명함과 그리고 나를 부르는 직책을 대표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. 나 홀로 대표인 1인 기업이라도 직원 한 명뿐인 회사 사장이라도 나는 대표님으로 호칭을 정해야 돼요. 그래야 사장인 나, 대표인 나도 진짜 사장으로서 생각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. 실장님으로 불린다면 나는 언제까지고 계속 실무를 하는 실장님의 모습일 것이고요. 셰프님으로 불린다면 나는 주방에서 언제까지고 일을 하는 주방장일 겁니다. 이 작은 공간의 사장이 아니라 큰 매출을 내는 기업의 사장이 되고 싶다면 지금 내가 자그마한 조직을 대표하는 사장일지라도 나의 직함을 대표님으로 정하고 그렇게 부르게 해야 합니다. 미국에 이민 가서 현재 1조 자산가가 된 김승호 회장님은 말합니다. 한국인에게 호칭은 서로의 관계를 규정짓는 첫 번째 규칙이다. 호칭에 따라 상하 좌우가 결정되며 그 결정에 따라 자신의 역할 규범이 정해진다. 한 살 차이라도 나를 형이라고 부르면 형처럼 행동하는 것이고 친구라 하면 친구처럼 행동하는 것이다. 라고요. 저 역시 34살에 창업했을 땐 실장으로 명함도 새겼고 실장으로 직원들이 부르게 했어요. 하지만 그것이 제가 사장으로서 생각하는 법을 아는데 시간을 더 걸리게 만들었고 제가 진짜 사장으로 발전하는데 그 필요한 성장을 더 가로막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10년 후에도 사장으로서 대표로서 어느 모습으로 성장해 있는지 내 모습을 눈을 감고 그려보세요. 10년 후에도 여전히 실무를 뛰고 있을지, 더 큰 조직을 운영하는 대표가 돼서 부를 창출하고 있을지, 지금 내가 설정한 호칭이 나의 10년 후 모습이 됩니다.